안녕하세요. 자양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명화로 읽는 신약 성경, 이제 지난주까지 두 번째 시간까지 하고 이제 다섯 번째 시간 중에 세 번째 시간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르네상스 시대에 정말로 3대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다빈치, 그리고 살펴보진 않았지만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해서 다빈치와 라파엘로까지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르네상스에 이어서 바로크 시대를 시작한 인물이죠. 까라바조라는 화가가 그린 의심하는 도마라는 제목의 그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20장 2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까라바조는요, 1600년을 전후로 해서 이제 활동한 아주 바로크 시대를 활짝 연 그런 인물입니다. Full name을 보시면은 full name은 미켈란젤로 메리시 다 카라바조입니다. 예. 이 사람도 이름은 미켈란젤로입니다. 예. 하지만 르네상스 시대의 거장이었던 미켈란젤로가 같은 이름이었기 때문에 이 까라바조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불리우고 있습니다. 이 까라바조라는 명칭은요, 이름이 아니고 지명입니다. 지명. 예. 여러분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다빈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빈치라는 곳에서 태어났다, 곳에서 자랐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full name이 이름이 있고 아버지 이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가 태어난 고향을 주로 이렇게 full name으로 쓴다고 합니다. 다른 나라이긴 하지만 이 빈센트 반 고흐도 이 고흐라고 우리가 이름을 알고 있는데 고흐는 지방 이름입니다. 예, 지역 이름이고 이름은 빈센트이죠. 예, 그래서 지역 이름이지만 우리가 까라바조라고 지금까지 불리우는 이 화가에 대해서 또 그림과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르네상스 시대와 바로크 시대 사이에는 큰 사건이 일어났죠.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종교개혁 사건입니다. 종교개혁. 그래서 이 종교개혁으로 말미암아 이제 신교와 구교가 어떻게 보면 대립하는 그러한 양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구교가 그 신교에 맞서서 구교가 정말로 잘할 수 있는 그런 예술, 그런 미술이나 여러 가지 건축이나 작품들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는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 바로크 시대가 태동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 까라바조라는 인물에 대해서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의 인생과 또한 그 사람이 겪은 일들과 사건들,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사람의 사상에 농축이 되었고 그것이 그 작품으로 표출이 된다라고 생각할 때에 그 사람이 어떠한 일을 겪었고 어떠한 스토리를 가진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좀 이해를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는 1571년에 태어나서 1610년에 생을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라파엘로 또한 37세의 나이로 요절을 했는데요. 이 사람 또한 40일 넘기지 못하고 30대 후반에 그렇게 요절을 한, 어떻게 보면 비운의 천재 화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 사람도 이탈리아의 리라화의 화폐의 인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까라바조가 앞면에 있고요. 뒷면에 보시면은 이 꽃 화분의 그림이 있는데요. 예, 이것이 바로 이 까라바조가 그린 그림입니다. 근데 뭐 그렇게 좀 특별한 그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폐에 나올 정도로 이 까라바조의 대표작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다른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것은 1597년, 그러니까 최초의 정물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거의 인물화가 중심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사물을 이렇게 자세히 묘사한 정물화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 까라바조가 이 정물화를 시작한 장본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정물화가 아주 널리 그려지고 있고 사랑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과일 바구니란 제목으로 1597년에 정물화를 이제 시작하게 된 인물이 바로 까라바조인데요. 이 까라바조의 그림을 몇 가지 살펴보면요, 예, 이게 어떤 그림 같죠? 예, 아까 지폐에 있는 이 과일 바구니와 똑같은 과일 바구니가 여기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음식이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죠. 예. 이것은 무엇이냐면은요, 뭐 성만찬 같지는 않고요. 이것은 엠마오에서의 만찬입니다. 엠마오에서의 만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그 제자들과 함께 유숙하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 그러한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제자들과 예수님만 묘사를 해도 뭐 크게 손색이 없는 작품일 테지만 굳이 예수님이 드신 음식들, 앞에 있는 과일들, 그것들을 어떤 음식인지 어떤 과일인지 아주 정밀하게 아주 자세하게 묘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까라바조는 뭐 인물화, 또한 성서화, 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했지만 정물화의 시작을 한 그러한 장본이자 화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또 한 그림을 보면요, 이 이탈리아의 성당에 가보면요, 이 까라바조의 시리즈 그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인데요. 예, 여러분 어떠한 그림인 것 같습니까? 이것은 바로 마태 시리즈입니다. 마태 시리즈. 예, 그래서 이 성당에서 이 추기경이 이 마태에 대하여 그려달라라고 주문을 하자 이 까라바조는 이 마태의 영감, 이 정면에 보이는 것이 이 천사가 있고 마태가 천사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마태복음을 쓰는 그런 장면이 있고요. 잘 보이지 않지만 이 왼편에 보시면은 마태의 소명입니다. 그래서 세관에 앉아 있는 마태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는 장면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이 한 그림은 마태의 순교 작품이 걸려 있습니다. 이 밖에도 뭐 여러 가지 이 작품들이 많이 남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탈리아 곳곳에 아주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곳곳에서 이 까라바조의 작품이 발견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까라바조는 한 곳에 머물지 않고 계속 움직여 다녔습니다. 왜인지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까라바조의 작품이 이런 작품이 있습니다. 좀 섬찟하죠. 예, 여러분 어떠한 장면인지 아시겠죠? 예, 골리앗이고 다윗입니다. 이런 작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작품은 무엇이냐면 세례 요한이 이제 참수되는 장면입니다. 예, 또 이런 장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외경에 있는데요. 한 여자 하인이 적 장수의 목을 베는, 그래서 피가 낭자하게 흘러내리는 그러한 끔찍하고 좀 도발적인 그런 작품들을 많이 그렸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까라바조라는 인물은 아주 폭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괴팍한 사람이었고 아주 다혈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그런 여러 가지 일에 얽히게 됩니다. 그래서 원한도 많이 사고요, 그의 원수들도 주변에 많이 생기게 되고 끝내는 그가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그래서 그가 이탈리아 여러 곳을 그렇게 다닌 이유는 여행하러 다닌 것이 아니라 도망자로서 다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수배령이 내려지고 그를 많은 자들이 뒤쫓게 되고, 근데 그가 그리는 그 그림을 보고 그 천재성을 보고 그것에 감격한 나머지 사면을 받고 또한 그의 후원자들이 그를 비호해주고 그래서 그는 생명을 계속적으로 연장해 갑니다. 하지만 그는 그 안에는 불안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폭력적인 성향과 또한 내가 언제 죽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불안한 마음과 그런 내면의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그의 작품을 통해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그는 말년에도 계속적으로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요, 예수님의 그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 이것이 어떤 그림인 것 같습니까? 예, 제목은 이 사람을 보라, 이 사람을 보라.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예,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라고 하는 그런 예수님의 수난 장면. 지금 복장은 그 당시에 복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이 빌라도 같은데 이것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이라고 그렸지만 바로 까라바조 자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 안에는 지금 뭐가 있습니까? 아, 나는 무죄하다. 내가 살인을 저지른 것은 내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어쩔 수 없어서이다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자기 변호, 자기 항변의 그런 마음이 들어가 있는 그런 작품이 바로 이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신 이 사람을 보라라는 작품의 녹아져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작품은 이제 까라바조가 거의 유작으로 그린 마지막 그림입니다. 예, 아까 본 그림과 거의 비슷한 그림인데요. 예, 이 작품의 이름은 골리앗의 머리를 든 다윗입니다. 예, 좀 끔찍하고 잔인한 그러한 내용의 그림인 것 같지만 이것도 그린 이유가 다 있습니다. 예, 이 그림을 그린 이유는 그 당시에 이것을 로마에서 교황에게 보여주면서 나를 사면해달라, 나를 용서해달라라고 이 그림을 가지고 가던 길에 그는 열병에 걸려서 죽습니다. 이 그림을 그린 이유는, 자, 보십시오. 이 얼굴을 잘 보시면요, 이 얼굴은 둘 다 까라바조 자신입니다. 예. 그래서 이 골리앗의 목을 벤 까라바조는 까라바조의 젊을 때의 모습, 그리고 이 골리앗의 모습은 까라바조의 현재의 모습입니다. 예. 과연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예. 여러분, 다윗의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예. 그렇게 용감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목을 뱄지만 무엇인가 애처롭고 무엇인가 정말로 후회스러운 그러한 아쉬움이 있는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 정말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 이스라엘 군대를 위하여 정말 할 수 없이 목을 베었지만 정말로 그것이 이 다윗의 그런 잔인함과 그런 극악무도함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다라는 그런 자기를 항변하는, 자기의 살인죄를 뉘우치려고 하는, 아니면 변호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이 그림에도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사면받지 못하고 이제 38살의 나이에 말라리아로 알려져 있는데요, 열병에 걸려서 객사하게 됩니다. 자, 이제 본론적으로 들어가서요. 이 그림입니다. 예, 이 그림의 제목은 의심하는 도마입니다. 의심하는 도마. 그래서 지금 이 그림은 독일 포츠담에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포츠담 독일 가시면은 한번 꼭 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이 그림이 먼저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 그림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이 그림의 주제는 이 제목에도 나와 있는 것 같이 의심하는 도마입니다. 의심. 주제가 의심입니다. 의심. 여러분, 그 당시가 어땠습니까? 물론 중세의 깊은 어둠을 뚫고 이제 르네상스를 거쳐서 지나온 시대이긴 하지만 정말로 그 당시에 종교가 가진 그런 여러 신성함과 힘은 어마어마했죠. 그 당시에 정말로 종교화로서 성서화로서 이 의심을 주제로 한 그림을 그린다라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이 까라바조가 가진 그런 괴팍한 성격, 정말로 도발하고 의심하는 성격, 그런 것들이 아마 이 그림에 잘 나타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당시 또 그 후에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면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됩니까? 우리가 상상이 되죠. 이건 뭐 루벤스의 아주 유명한 작품이기도 합니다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승리의 깃발을 들고 많은 자들이 그 영광 앞에 두려워 떨면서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는 정도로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부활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작품을 그려도 될까 말까인데 이 까라바조는 이런 불경스러운 작품을 그렸습니다. 이런 의심이라는 주제로 정말로 예수님이 진짜로 부활했나? 정말로 그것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아야 한 그런 제자들, 그런 제자들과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한 폭의 그림에 담아냈다. 이 주제 자체가 벌써 아주 도발적인 작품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인물들, 이 마름모꼴로 이렇게 인물들이 배치되어 있는 인물들을 한번 잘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이 됐습니다. 이 이마의 주름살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 도마의 옷은 지금 헤어지기까지 했습니다. 다 뜯어졌습니다. 머리가 헝클어져 있고요. 정말로 여러 가지 세상의 풍파와 그런 어려운 일들을 다 겪은 얼굴 아니겠습니까? 머리가 벗겨져 있고요. 머리가 많이 빠져서 숱도 없는 듬성듬성한 머리, 헝클어져 있는 그런 제자들의 아주 고통스러운 모습, 아니면은 여러 가지 아주 현실적인 그런 모습들, 그 가운데서도 너무나도 호기심 어리고 너무나도 궁금해하는 그런 모습들, 어떻게 보면 제자들의 모습이 좀 얄밉기까지 합니다. 예, 정말로 예수님을 그렇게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정말로 이 도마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제자들도 야, 정말 이게 확실한가? 저 창자국이 진짜 창자국인가? 이렇게 의심하면서 뚫어져라고 정말로 보는 그러한 이 얄궂은 제자들의 모습을 표현해 놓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과 대비되는 예수님의 모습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도 좀 평온하고 아니면 좀 힘이 없는 그런 연약한 모습의 예수님의 모습. 그러나 모든 것들을 이제 다 내려놓고 다 포용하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이렇게 화면 그림을 중앙을 꽉 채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도 이 도마나 또 예수님이 이 부활하셔서 도마에게 찾아간 그런 장면을 그린 작품이 몇몇 작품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런 작품들도 있죠. 예수님께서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시는 장면도 있고요. 예, 그리고 도마가 정말 예수님의 창자국에 손을 대보는 장면도 있고, 예, 이렇게 똑같이 이런 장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그림들하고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의심하는 도마, 까라바조의 그림하고 차이점이 보이십니까? 예, 뭐 거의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차이점을 한번 찾아보면요. 자, 예수님께서 아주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자신의 창자국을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오른손으로 창자국이 잘 보이게 자기의 겉옷을 이렇게 걷죠. 그리고 도마가 갖다 대는 그 손 위에 자신의 왼손을 지금 가져다가 더 깊이 넣어봐라, 더 정확하게 내 창자국을 만져보아라 라고 하는 그러한 심정으로 정말로 자신의 창자국에 이 도마의 손을 이렇게 갖다 대는, 적극적으로 갖다 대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작품들은 그저 예수님 가만히 있고 제자들이 도마가 손을 대보고 이렇게 바라보는 장면이지만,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얄미운 제자들 아닙니까? 예. 너무나도 정말 배은망덕한 그런 제자들 아니겠습니까? 야, 너네 그럴 수 있냐? 나를 못 믿냐? 아유, 이 한심한 것들 하고 얘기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런 얄미운 제자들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는 친히 자신의 못자국과 창자국을 적극적으로 보여주시며 친히 그 손을 잡아 끌어서 정말로 나의 창자국과 나의 못자국을 보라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히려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그래, 확인해봐, 의심해봐, 한번 질문해봐 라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이 자신의 창자국과 못자국을 보여주신 장면입니다. 예. 우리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보면요, 요한복음 20장 25절에 도마가 어떻게 말을 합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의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에 이제 그 예수님께서는 여드레 후에 도마가 있을 때에 그 도마를 위하여 다시 한번 재방문해 주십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었다라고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엇라고 말씀하십니까? 도마에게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당부하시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후에 이 도마는 어떻게 응답합니까? 베드로의 그런 신앙 고백도 아주 유명한 신앙 고백이지만 이 도마의 신앙 고백도 정말 그에 버금가는 고백입니다. 도마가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 마지막에 도마의 고백입니다. 그 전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나 못 믿어. 나 못 봤잖아. 내가 보지 않고는, 내가 그 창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나 못 믿겠어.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고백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정말로 나의 주님입니다. 당신은 정말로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중간에 바로 예수님의 이러한 장면이 삽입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 후에 바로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40일 동안 머무시면서 하신 것이 있죠. 각 제자들을 찾아다니신 것입니다. 제자들을. 예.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배신자 베드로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를 용서하시고 사랑을 재차 확인하시며 그에게 소명을 주었죠. 그리고 누구를 찾아가신 것입니까? 오늘 의심자 도마를 찾아가신 것입니다. 의심자 도마를. 예. 저는 이 까라바조의 이 그림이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로 자기를 의심하고 자기를 믿지 못하는 그 제자들을 나무라려고, 정말로 그들에게 그를 책망하려고 찾아간 것이 아니라 샬롬 하시면서 너희들에게 평안이 있느냐라고 물으시면서 친히 자신의 못자국과 자신의 창자국을 보여주시면서 정말로 그 손을 끌어다가 만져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의심자 도마를 정말로 이제 예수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그런 헌신자 도마로 변화시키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찾아가서 도마의 손을 이끌고 그 손가락을 자신의 창자국에 넣어 보시면서 그래, 너희들이 믿지 못하는 것은 당연하다 라고 이해하시면서 그렇게 자신을 재확인시켜주고 다시 한번 믿음을 주는 그러한 예수님이 있었기에 정말로 도마는 배신자에서 의심자에서 헌신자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도마는 나중에 제일 멀리 선교를 가게 됐습니다. 어디로 갔죠? 예, 인도로 갔습니다. 인도. 예. 여기가 바로 이 도마 기념 예배당입니다. 예, 예수님과 도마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기에 작은 글씨가 써 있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확대해 놓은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예, My Lord and my God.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도마의 고백입니다. 당신은 나의 주님, 진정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도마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도마, 바로 이 제자들, 바로 그 제자들과 도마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의심할 수밖에 없죠. 예. 때로 예수님을 따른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것이 변하지 않을 것 같이 생각하지만 우리는 의심이라는 그런 생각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임을 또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나무라지 않으시고 책망하지 않으시고 정말로 예수님이 이 너의 손가락을 내 창자국에 넣어보라 라고 인자하게 말씀하시면서 그 모든 의심과 배반까지 다 끌어안으시고 용서하시고 화해하시고 다시 재차 소명을 주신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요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에 정말로 내가 보지 않고는 믿지 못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의심이 들 때도 많이 있겠지만 그 의심 앞에서 정말 나를 업신여기고 나는 안 돼 라고 자학하기보다는 그 의심하는 나의 모습까지 오늘도 품어주시고 나의 손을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확신으로, 사랑으로 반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까라바조의 그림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네 번째 시간으로 다음 작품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